최대한 헌법재판관들이 의논하는 평의를 끌어달라고 주문했답니다.
음.
최대한 시간을 끌어달라.
아.
음. 시간을 벌어야만이 자기들한테 불리한 증거를 없앨 수 있고
음.
음.
그대로 그분의 워딩을 얘기하자면 돈을 뿌려서 네,
아.
돈을 뿌려서.
보수를 총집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. 네.
예.
야.
그래서 극우 유튜버들을 독려해가지고 가짜 뉴스를 마구 뿌려가지고 보수 세력을 음. 단합시키는 것. 음. 김건희 씨가 어, 윤석열이, 윤석열 씨가 그 구치소에 있는 동안에 극우 유튜버들하고 자주 교류를 하고
예.
음.
실제로 만나기도 했다. 뭐 전화 통화도 했다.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어서 나,
음.
구치소에 있으면서요?
아니 그러니까 윤석열이 구치소에 있을 때,
아,
김건희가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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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건희가
김건희가, 김건희가.
김건희가, 김건희가.
예, 그런 얘기가 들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나중에 결국에는 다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.
그렇지.
네.
네. 자, 문제는 김건희 관련된 대권 쟁취 프로젝트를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하고 있다고 합니다.
음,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또 제가 어, 그걸 짚어드렸는데 아, 제가 봤을 때는 유력해요.
네. 네. 음? 네.
유력해.
자, 그래서 오늘 그 얘기가 오늘 이제 그 썸네일의 제목이기도 하지만 저희 열린공감티비가 무려 이 년 전인 이천이십삼 년이네요.
음. 음. 음.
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 날 보도를 했던 내용입니다. 김건희 차기 대통령설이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당시 저 뉴스를 보도하고 나서 엄청 욕먹었습니다.
음. 음.
황당하다.
음.
또 가짜 뉴스냐. 온갖 욕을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열린공감티비는 하, 찌라시 가짜 뉴스를 생산하는 곳이다 라고 했던 그 언론 매체들이 제가 다 기억합니다.
예.
어디 어딘지.
음.
하도 화가 나가지고.
예.
근데 그 매체들이 지금 본인들의 입으로 저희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럴 수도 있다.
네.
가능한 얘기다.
그렇죠. 네.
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